은빛 소통방입니다. 지난 일월 일일 보건복지부가 이천이십육 년 달라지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개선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. 기사로도 여러 언론에 보도됐고 중요한 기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많은 분들은 나는 해당도 안 되고 괜히 알아봤다 실망만 하고 돌아오겠지 이런 생각으로 복지제도를 멀리하셨을 수 있는데요. 이번 발표는 그동안 기준에 걸려서 혜택을 못 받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변화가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오늘은 신문 기사처럼 딱딱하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듯이 이천이십육 년 달라지는 내용들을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생계급여 기준이 어떻게 변했는지부터 함께 살펴볼게요. 이천이십육 년 기준 중위소득이 크게 올랐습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변화부터 말씀드릴게요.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기준 중위소득을 전년보다 육 퍼센트 넘게 올렸습니다. 이건 최근 몇 년 사이에서도 상당히 큰 폭의 인상입니다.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보면 한 달 중위소득이 약 육백사십구만 원 수준입니다. 이 기준이 왜 중요하냐면 생계급여, 기초연금, 의료급여 같은 각종 복지 혜택의 기준선이 바로 이 중위소득이기 때문입니다. 기준이 올라가면 그만큼 대상자도 넓어집니다. 생계급여 기준이 이렇게 바뀝니다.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인 가구가 대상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보면 사 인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이 약 이백칠만 원 이하일 경우 생계급여 대상이 됩니다. 일 인 가구는 약 팔십이만 원 수준입니다. 작년과 비교하면 사 인 가구는 약 십이만 원, 일 인 가구는 약 오만 원 정도 기준이 올라간 겁니다. 중요한 건 이 금액을 그대로 받는다는 뜻은 아닙니다. 내가 벌고 있는 소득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빼고 부족한 만큼을 정부가 채워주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소득이 조금 있다고 해서 아예 대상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소득 공제 기준도 완화됐습니다. 이번에 눈여겨볼 변화가 또 있습니다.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얼마나 빼주느냐 하는 기준이 더 좋아졌습니다. 특히 청년 가구의 경우 소득 공제 대상 나이가 기존 이십구 세 이하에서 삼십사 세 이하까지 넓어졌습니다. 공제 금액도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늘었습니다. 노인, 장애인, 청년이 있는 가구는 실제 계산해보면 생각보다 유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
자동차 재산 기준도 달라졌습니다. 예전에는 차 한 대만 있어도 생계급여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았죠. 이번에는 이 부분도 완화됐습니다. 소형 차량이거나 십 년 이상 된 차량 또는 오백만 원 미만의 승합차나 화물차는 일반 재산으로 계산됩니다. 그리고 다자녀 가구 차량 기준도 자녀 세 명 이상에서 두 명 이상으로 완화됐습니다. 아이 둘 키우는 가정도 이제 해당될 수 있습니다. 토지 재산과 특별한 예외도 생겼습니다. 토지 재산 계산 방식도 바뀌었습니다. 복잡한 지역별 적용률 계산은 사라지고 앞으로는 공시가격 기준으로 단순하게 반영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국가의 불법 행위로 피해를 입은 분들입니다. 이분들이 받은 배상금은 삼 년 동안 재산 계산에서 제외됩니다. 그동안 억울하게 복지 혜택에서 밀려났던 분들을 보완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부정수급에 대한 기준은 더 엄격해졌습니다. 한편으로는 부정수급에 대한 관리도 강화됩니다. 고의로 속이거나 재산을 숨겨서 받은 경우 환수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면 반드시 고발 조치됩니다. 또 집이나 상가를 여러 채 가지고 있으면서 임대보증금만 부채로 잡아 수급자가 되는 사례도 이제는 막겠다는 방침입니다. 제도는 넓히되 꼭 필요한 분들에게 가겠다는 뜻입니다. 기초연금 기준도 함께 올라갔습니다. 이제 기초연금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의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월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입니다. 작년보다 약 십구만 원 올랐습니다. 부부 가구는 약 삼백구십오만 원 수준입니다. 이 기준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받을 수 있도록 설정된 기준선입니다. 소득과 재산을 월 소득으로 환산했을 때 이 금액보다 낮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생계급여 기준이 올라가고 소득 공제는 더 넓어지고 차량과 재산 기준은 완화되고 기초연금 기준도 함께 올라갑니다. 정부 예상으로는 약 사만 명 정도가 새롭게 생계급여 대상이 될 거라고 합니다. 그동안 나는 해당 없을 거야, 괜히 알아봤다, 실망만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, 이번에는 꼭 주민센터나 복지 상담 창구에서 한 번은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은빛 소통방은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 어렵지 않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은빛 소통방 응원해주세요. 다음 내용도 꼭 필요한 정보로 준비하겠습니다.